다음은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족장들의 이야기를 해보십시다. 창세기 12장부터 시작해서 50장까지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그 지중해 연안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그 주변을 이렇게 보시면은 그 아라비아 반도가 이렇게 있고, 밑으로는 아프리카가 있고, 또 위로는 소아시아 반도 터키가 있죠. 아시아 쪽이죠. 그 다음에 또 유럽 쪽으로 이렇게 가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위치가 사통오달 길목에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조그마한 나라지만은 교통면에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잘 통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왜 하고 많은 나라 중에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을까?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이 위치가 참 좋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시지 않으셨는가. 복음이 잘 이렇게 퍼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위치입니다. 아브라함을 만나신 하나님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을 거쳐서, 갈대아 우르는 지금 쿠웨이트, 이 걸프만에 있는 그 가까운 지역입니다. 거기에서 쭉 올라와서 하란을, 시리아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까지 가는 그러한 이제 여정을 거쳐서 이제 이스라엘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원래 처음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결정을 해서 이주 계획을 세웠어요. 저 가나안까지. 이 이주 계획을 왜 세웠느냐는 이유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옛날에 이민 간다, 이주 간다 이것은요, 그 자리에 현재에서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떠나는 겁니다. 거기에서 뭐 요즘처럼 좀 더 교육을 더 잘 시키기 위해서 또 돈벌이를 좀 더 하기 위해서 가는 그런 형태가 아닙니다. 옛날은 이주를 해서 다른 지역으로 간다는 것은 거의 목숨을 걸고 가는 겁니다. 현재 있는 장소에서 도저히 살 수 없는 목숨이 위태로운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떠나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런 상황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이 별로 좋은 데가 아닙니다. 아주 척박한 땅이에요. 농사도 잘 안 되고 비도 많이 오지 않고, 대신에 뭡니까? 왕들이나 혹은 어떤 통치자가 괴롭히지 않은 그런 지역입니다. 아마도 그런 이점을 생각을 해서 이주를 계획한 것 같아요.
그런데 시리아 하란쯤 가서 데라가 뭐 더 이상 안 가도 되겠다, 여기가 좋다 하면서 머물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죠. 왜냐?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계속 갑니다. 그때 약속하신 말씀이 창세기 12장에 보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은 보면요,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아브라함의 신변을 보호해 주겠다는 뜻입니다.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은 내가 잘해줄 거고, 너를 잘못하게, 너를 상처 입히고 그런 사람은 내가 벌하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나그네 이주민의 경우에 있어서는 아무도 보호를 해주질 않아요. 쉽게 착취당하고 쉽게 약탈당하고 쉽게 죽임을 당합니다. 신변 보호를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가? 아브라함과 이삭이 부자되고 잘 되게 하는 것, 그거 목표가 아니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만백성이 복을 얻게 하기 위해서 복의 통로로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 전편에 걸쳐서 왜 기독교인이, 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나 혼자 잘 믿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나를 믿게 하셨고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게 하셨다 하는 그런 사명을 이 아브라함의 선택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땅을 밟았지만은 그 약속의 땅을 그 당대에는 차지하지를 못했습니다. 마지막까지 가서도 자기 아내 사라를 위해서 장례 지낼 땅이 없어서 돈을 주고 그 땅을 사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은 아브라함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대대로 이삭, 야곱, 요셉 하면서 계속 내려갑니다. 시간은 걸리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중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보십시다. 창세기 18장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가는 롯이 소돔 땅에 갔잖아요. 근데 한 번은 하나님께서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깜짝 놀랐습니다. 내 조카 롯이 죽게 되었구나. 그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 창세기 18장에 보면은 호소를 합니다. 어떻게 의로운 사람이 죄인과 함께 죽는 것이 그것이 정의입니까? 그 가운데는 죄를 지은 사람도 있지만은 죄 안 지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50명의 의인이 있으면은 그래도 그 의인을 봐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좀 구해주시면 어떻습니까? 살려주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요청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겠노라 했습니다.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브라함이 생각해 보니까 50명이 좀 덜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50명, 40명, 30명 하면서 쭉 내려갑니다. 마지막에 몇 명이죠? 10명. 10명까지 내려갔습니다. 하나님, 10명, 10명만 의인이 있어도 아마 아브라함 생각에는 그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좀 짐작을 했겠죠. 10명만 있으면 10명의 의인을 봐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좀 살려주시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이외로 그렇게 하마, 그렇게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내 조카가 살겠지 하면서 아브라함은 그런 기대를 하고 했는데 결과는 무엇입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했죠. 결국 의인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했다. 이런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것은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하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재판정에 가면은 내가 죄를 지었으면은 형벌을 살고 감옥에 가고 이게 당연하죠. 개개인이 자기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대가를 치릅니다. 그것이 오늘날의 우리의 사회입니다. 옛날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러나 옛날로 좀 갈수록 공동체적인 어떤 의식이 있습니다. 공동체적인. 다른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여호수아 시대 때 아간이 죄를 범해서 그 이스라엘 군대 전체가 패전을 해버렸습니다. 아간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처럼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전체가 패전을 당하는 일도 일어나고 의인 10명만 있어도 수천 명이 되는 소돔과 고모라 사람을 살려주겠다고 하는 일도 있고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얼핏 보기에는 좀 합리적이지 않다. 개개인이 자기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벌받고 상받고 하는 것이 맞지 어떻게 단체 기합을 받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법조문은 그렇게 되어 있다 할지라도 실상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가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아이 중에 중학교 다니는 애가 뭔가 도적질을 하고 비행을 저질러서 경찰서에 가 있다. 그러면 그 아이 잘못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미성년자이면 당연히 부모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사회가 책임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한 가족이면은 그 가족이 비록 개인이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부모나 형제나 다 영향을 받고 함께 그 짐을 걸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늘 우리 가족이라는 상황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이 개인주의가 발달한 이 시대에도 이 가족이라는 것은 공동체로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것을 보는 겁니다. 한 가족만, 핵가족만 공동체가 아니고 온 인류가 아담과 하와로부터 나온 자손들이다, 한 가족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온 인류를 한 가족으로 보는 겁니다. 당연히 공동체적인 벌, 공동체적인 상이 가능한 겁니다. 이런 원리로 본다면 오늘날 기독교인이 왜 필요한가? 의인 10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필요한 겁니다. 이 사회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이 기독교인입니다. 많은 사람이 범죄할지라도 기독교인 의인 10명만 있으면 그 도시가 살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아브라함에게 큰 시험을 주셨습니다. 뭡니까? 100세 되어서 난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그런 어떤 의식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의미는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있는 가장 귀중한 것을 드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꾸벅꾸벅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정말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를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거예요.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테스트에 통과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신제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 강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아주 강한 시험에 통과할 수 있도록, 그래서 더 큰 담력과 더 큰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인신제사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는요, 이 인신제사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만 하더라도 제법 이야기가 있습니다. 효녀 심청이가 인당수에 빠진다. 이 이야기도 가만 보면 용왕에게 처녀를 제사 드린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을 이렇게 제사 드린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경주에 가면 그 에밀레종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아기를 갖다가 넣으니까 그 종이 완성이 되고 아주 소리가 아주 좋았더라. 뭡니까? 아기를 바치면은 뭔가가 된다 하는 그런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설 따라 삼천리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상당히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사람이 제일 중요하고 귀중한 재물이다 하는 그런 생각. 아마도 너무나도 사람이 아들이 자식이 귀하기 때문에 귀한 것을 바치면 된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나온 어떤 생각이었을 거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에 더 이상 바치지 마라. 숫양이 저기 있다. 양을 대신 잡아서 드려라 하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사람을 번제로 드리는 거, 인신제사 드리는 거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때 아주 잘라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단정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종교가 사람을 제물로 드리면 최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사람 어느 문화나 어느 종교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건 있어요. 사람을 희생타로 날리는 경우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가끔 보면 일본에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무슨 어느 회사에서 뭐 부정이 발각되었다. 검찰에서 아주 집중적으로 조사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모든 부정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담당자가 옥상에서 뛰어내려가 자살해버렸다. 그러면 그 뒤에 수사가 어떻게 되게요? 그냥 더 이상 어떻게 캘 수가 없으니 마무리가 되어버리고 우야무야 넘어갔더라. 그러면 그 뒤에 어떻게 해요? 그 회사에 임원 되시는 사장 되는 사람이 자살한 그 사람의 가족들을 돌봐줍니다. 이게 뭡니까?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한 사람을 희생타로 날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현대판 인신제사 아닙니까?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엉뚱한 한 사람의 생명을 갖다가 죽이는 거예요. 제물로 바치는 것 같은 인신제사 아닙니까? 가만히 보면요, 우리 주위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우리가 다 함께 잘 돼야 되지 않나? 너는 좀 짐을 짊어지고 어떻게 해라. 너 혼자만 어떻게 짐을 짊어지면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희생타를 날리는 것, 현대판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 이삭의 번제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이 너무나도 귀중하다. 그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요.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서 야곱으로 넘어가 보십시다. 야곱은 에서가 이제 그 상둥이로 이렇게 태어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그 발꿈치를 잡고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장자권에 대한 그런 어떤 욕심이 대단한 그런 야곱입니다. 그래서 결국 팥죽 한 그릇으로, 그 죽 한 그릇으로 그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았지 않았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아버지 이삭이 주시는 그 축복을 다 야곱이 중간에 빼앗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아주 거짓으로 위장을 해가지고. 물론 야곱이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 다음에 그 장자권과 그 하나님의 복이 너무나도 귀중하다 하면서 그렇게 행동을 했지만은 우리가 보기에도 뭔가 형한테는 좀 굉장히 잘못한 것이죠. 결국 에서가 분노를 하고 야곱은 밤중에 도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삼촌 집에 가서 14년간 머슴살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살았습니까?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 아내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그 삼촌이 또 사기쳤어요. 자기가 형의 것을 뺏어내기 위해서 아버지한테서 거짓으로 위장해서 사기로 뭔가를 빼앗았는데 이제는 삼촌한테 가서 자기 아내 라헬을 얻기 위해서 들어갔더니 라헬이 아니고 언니 레아였어요. 삼촌한테서 사기당했어요. 그러나 어떻게 할 수 없이 7년 동안 더 일했죠. 14년간 머슴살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록을 보면 야곱이 그것을 수일처럼 여겼더라. 뭡니까? 레아가 너무나 사랑스러웠기 때문에 머슴살이가 그게 고생이 아니었더라는 거죠. 그만큼 레아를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내들도 생기고 자식들도 있고 해서 다시 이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고향에 돌아올 때는 고향에 가기는 가야 되겠는데 큰 걸림돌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에서가 거기 지금 딱 버티고 있거든요.
에서한테 가면 복수를 당할 거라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꾀를 씁니다. 자기 모든 선물과 모든 가족들을 먼저 보내는 거예요. 1대, 2대, 3대 하면서 보물 막 이렇게 형한테, 에서한테 주고 자기는 그래도 두려워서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천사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이에요. 붙들고 저한테 복을 안 주시면 절대 못 갑니다 하면서 밤새도록 붙들고 하나님께 그렇게 했더니만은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그제서야 야곱은 하나님한테 한 대 맞고 쩔뚝거리면서 에서한테 갔죠. 야곱이 만난 하나님은요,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면 하나님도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면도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야곱의 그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에서를 만났지 않습니까? 에서가 복수할 줄 알았더니만 의외로 반갑게 맞으면서 동생아 하면서 막 안아주고 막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는 거예요. 너무너무 고마워서 야곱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형님의 얼굴을 배운 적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구절을 보면서 아첨을 해도 참 대단하다, 이렇게 봤는데요. 우리가 다른 성경 구절을 한번 살펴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뭐냐? 우리 포도나무 비유 알죠? 요한복음 15장. 주님은 나무고 우리는 가지니 붙어 있으라고. 그래서 풍성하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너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더불어서 이렇게 나무가 되어서 하나의 한 몸이 되어가지고 뭘 하면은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좋은 열매 맺을 수 있다고. 이게 뭡니까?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 가운데 너희들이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또 다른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아니냐. 우리의 이 몸이 육체가 하나님이 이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이런 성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한 몸이 되어서 나가니 동생을 용서하고 복수하는 마음이 있어도 동생을 용서하고 하는 그 마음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그야말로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그리스도인 뭡니까? 예수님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 이런 것도 있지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수, 저 사람을 보면 예수님을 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것이 내 힘으로 되지 않아요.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이 같이 하시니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결코 도달할 수 없는 높은 목표가 아닙니다. 성경 곳곳을 한번 보세요. 내가 온전하니 너희들도 온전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도 거룩하라. 굉장히 높은 목표입니다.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포도나무 가지가 붙어 있습니다. 내 육체에 하나님께서 와 계시니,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니, 하나님과 같이 하시니 할 수 있는 겁니다. 야곱과 에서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의 얼굴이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야곱에게는 12아들이 있죠. 그 중에 정말 야곱이 사랑하는 아들은 요셉이었습니다. 그런데 끝에서 두 번째예요. 요셉을 많이 사랑했는데 문제는 이 요셉이 형들의 또 분노를 사요. 질투를 사요. 왜냐? 당연히 맏아들, 장자나 큰아들이 뭔가 상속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곱이 그런 생각이 없어요. 자기도 둘째이면서 뭐 뺏었잖아요. 그러니 사랑하는 라헬의 아들 그 요셉에게 다 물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형들이 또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결국 형들의 손에 의해서 요셉은 겨우 살아서 노예로 이집트에 팔려갔습니다. 가인과 아벨 사건에도 좀 비슷한 사건 여기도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참 이런 사건이 왜 나타날까? 참 안타깝지만은 그래도 보면은 나타나요. 정말 불행하지만 노예로 팔려간 이 요셉이 정말 좌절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 요셉이 얼마나 성실하게 일했던지 요셉의 주인이 요셉을 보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함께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다른 사람이 이렇게 눈치챌 정도로 그만큼 요셉의 몸에서 그것이 보여진다는 거죠. 이 정도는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셉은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어서 꿈을 해석해서 총리 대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정권을 행사하면서 그 나라에서 1인지하 만인지상의 정성의 자리에서 그 일을 다 잘 해내고 그야말로 성공하는 그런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형들이 찾아왔는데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결국 형들이 잘못했다는 그런 말을 듣고 나중에 울면서 형들에게 용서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지 않았습니까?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요셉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왜냐? 여러분들은 내가 미워서 노예로 팔았는지 몰라도 가만히 멀리서 멀리 이렇게 크게 보니까 우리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이집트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형들을 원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면서 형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서를 한 것이죠. 요셉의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요셉의 결정에는 하나님과 요셉이 함께 결정을 하는 것이죠. 도저히 불가능한 것 같은데 그렇게 행동하는 요셉을 볼 수가 있습니다.